우리공화당 창당 4년, 우리 공화당이 있는 곳에 언제나 45만 당원 동지 여러분이 함께했습니다. 여러분들의 피와 땀, 용기와 헌신, 불굴의 의지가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 공화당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. 다 부르지 못한 이름, 45만 당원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불러봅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존경합니다. 앞으로도 계속될 진실과 정의를 위한 투쟁의 길, 대한민국이 다시 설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갑시다. 감사합니다.